이제 시작이네요. 아, 맞는 말로. 그래요. 네, 해볼게요. 지웁니다. 지울게요. 그 다음에 19번. 19번 이거 되게 안 어려워. 중2짜리 문제라니까? 지금 뭐라 그랬냐면은 어느 모임에서 12쌍의 부부가 있는데 자기네 자신 자기 부인을 제외한 모든 사람과 악수를 나눈대요.
음,
부인들끼리 악수를 하지 여자들끼리는 악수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음, 음,
그죠? 그러면은 모임에 참석한 24쌍, 즉 12쌍, 즉 24쌍이 모두 악수를 나눈 그 총 몇 번입니까? 묻는 거죠. 이렇게 하겠다고요. 나 좀 봐봐. 나 좀 봐봐. 일단은 여자들끼리 악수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악수를 혼자 하나?
아니요?
아니죠. 24명 중에 총 12쌍 24명 중에 아무나 2명을 뽑아가지고선 악수시키면 돼요.
음,
이해갑니까? 거기서 뺄 거라고요. 뭘 빼요? 여자들끼리 악수하는 거 빼겠다고. 여자 몇 명이에요?
네,
12명. 졸리면 안 돼. 근데 또 뭐가 있어요? 자기 와이프하고는 악수하지 않겠다는 얘기잖아요. 자기 와이프가 몇 쌍이 있겠죠?
네,
12명. 답이에요, 이게.
음,
계산 한번 해볼까요? 2분의 24 곱하기 24 빼기 2분의 12 곱하기 12 빼기 12. 빨리 한번 해볼게요. 칙칙 12 23 곱하기 12 46에 23 따라서 276 마이너스 66 빼기 12 계산하면요 210에다가 198 나오겠네요. 답이에요. 정리하세요. 괜찮지?
네,
하세요. 20번 갈게요. 21번. 아, 20번인가요? 네. 20번 갈게요. 합니다. 요거 문제 푼 거는요, 내가 유튜브에 한번 올리고 있으면 올려볼게요. 네, 지금 푼 거는 중단원 문제. 오늘 이제 제대로는 처음이거든요. 오늘 한번 올려볼게요. 20번 A가 1, 2, 3, B가 1, 2, 3, 4, 5.
아, 이게 포인트죠. I가 A 집합의 원소이고 J도 A 집합의 원소일 때 I가 J이면 FI가 FJ보다 작거나 같다. 되게 중요한 말이네. F 땡땡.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 이거 문제 풀어주잖아? 개나 소나 벌레나 다 알아요. dog나 cow나 다 알아 이거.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 내가 그렇게 진짜 함수에서 죽어라 죽어라 강조했는데 이걸 몰라. 그게 문제인 거야. 뭐 얘기하는 거야? 오연서인데 권현서.
그거요? 그거 유리함수.
뭐라고요? 유리함수?
그건 아니에요?
유리함수? 증가함수요. 증가함수 아줌마.
그래요?
증가함수. A가 이렇게 있고요. B가 1, 2, 3, 4 이렇게 있어요. 얘가 얘보다 더 큰데 얘가 1로 가면 얘 여기나 1로 가야 된다고. 그 값이 커야 된다고. 증가함수 계수 구하라는 얘기야 이거.
음,
이해갑니까? 증가함수 구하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모르면은 나 진도를 못 나가는데? 이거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이 표현 알겠어? 다시 쓰면요, 달리 쓰면 이런 거라고. 시험에서 이렇게 더 많이 내요. x1보다 x2가 x1보다 더 크면 fx1이 fx1보다 더 fx2보다 fx2가 더 큽니다. 이거 이렇게 준다고. 이게 정확한 증가함수의 표현. 아, 이거 많이 봤었으면 좋겠다. 해볼게요. 해볼게요. 예. 그러면 이런 얘기잖아. 1이 1로 가면 2는 2, 3, 4, 5 중에 하나를 가야 되고 3은 얘가 3을 갔다면 4, 5 중에 하나를 가야 되잖아. 그지? 근데 눈치 없이 1이 5를 훅 가버렸네? 그럼 2가 갈 데가 있어 없어?
맞아요.
함수가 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정의역이 남아버리니까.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그럼 어떻게 구하느냐? 되게 중요한 겁니다. 증가함수 계수 구하는 거. 증가함수 계수 구하는 거. 다시 한번 써볼게요. 상황은 이거예요. A가 1, 2, 3이고요. 증가함수가 된다고요. 증가함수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은 어차피 x 하나당 y 하나가 연결돼야 되잖아. 1대1 함수야 되잖아. 자, 봅시다. 정의역이 3개고 공역이 5개잖아요. 이 서로 다른 공역에서 5개에서 아무거나 정의역 개수만큼을 뽑았어. 이렇게 뽑았다 칩시다. 그 뽑는 순간 갈 게 정해지지 않냐?
네.
얘 누구 거예요? 1 거예요. 얘는요? 2 거. 얘는 답이 그래서 53이에요.
3. 음.
증가함수 구하는 개수가 이거예요. 알겠어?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이거라고. 얼마? 10. 왜요? 52랑 같을 테니까요. 200분의 5 곱하기 4, 10. 답이에요. 정리하세요.
아, 이 카메라에 단점이 있어요.
네.
카메라에는 나와야 되니까 한 요 정도까지밖에 못 써.
어,
그래 딱 저기서부터 이만큼밖에 못 써. 칠판을. 21번. 이거 B반 애들 풀어줬다 난리 났어요. 막 몇 명 쓰러지고 막 난리 났었어. 너무 화들짝, 문제가 너무 좋아서 화들짝 놀래갖고 막 졸도하고 난리 났었던 문제가. 별표 치세요, 별표.
고난도,
어? 별표 치세요. 되게 좋은 문제예요.
고난도라고 써져 있는데.
네?
고난도라고 써져 있는데.
뭐라고 옹알이 하는 거야 지금?
고난도라고 써져 있는데.
아, 아니에요.
음,
쉽게 냅니다. 쉽게 푸세요. 1부터 40까지의 홀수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수를 택할 때 두 수의 합이 3의 배수가 되는 경우의 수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1부터 40까지 홀수는 20개입니다. 맞습니까? 쭉 써볼까요?
네.
1, 3, 5, 7, 9, 11, 13, 15.
5, 7, 9, 11, 9, 15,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17, 19, 21, 23, 25, 27, 29, 31, 33, 35, 37, 39 이렇게 있겠네요.
9, 21, 7, 9, 31, 35, 39. 네.
이해갑니까?
네.
여기서 두 개를 뽑아갖고 더했더니 3의 배수가 된대요. 그죠?
네.
3의 배수의 특징이 뭐예요?
제일 많은데.
또 그거 떠올리면 안 돼요. <laughs> 함정이야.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그 숫자는 3의 배수입니다잖아요.
왜요?
이 문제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할 거냐면 두 수가 있는데 선생님 얘를 좀 나눠볼게. 이게 포인트거든. 집중 칠판 좀 봐주세요. A0라고 쓸 거고요. A0, 집합 A0는 쭉 3으로 나눠서 나눠 떨어진 수들을 쓸 거예요. A1 나머지가 1인 수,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수들을 쭉 쓸 거예요. A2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수들을 쭉 써볼 거예요, 선생님이. 그 여기 올 수 있는 게 3, 9, 15, 21, 27, 33, 39가 오겠죠.
네.
이해갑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가 올 거예요. 맞습니까? 맞아요? 그 잘했어, 잘했어. 나머지가 1인 숫자 3으로 나눴을 때 1 가능하죠?
네.
7 가능하고요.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요? 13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요? 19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25 가능하고, 그 다음에 29 안 되고요. 31 가능하고요. 37 가능하겠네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요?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걸 묻는 거야. 2인 거, 그지? 나머지가 2인 거 뭐 있어요? 5.
2.
그 다음에 11. 그 다음에 17. 그 다음에 23. 그 다음에 29. 그 다음에 뭐가 있죠? 35. 이렇게 있네요. 더 이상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2는 안 들어가요? 아, 2는 저기
2는 짝수니까 뺐죠. 그 얘가 지금 20개가 나와, 지금 20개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얘 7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얘 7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 딱 맞잖아요, 지금. 이걸 왜 나눠놨냐면은 앞에 좀 지울게요. 꼴보기 싫으니까. 필요 없죠?
네.
얘가 7개,
이렇게.
7개, 6개. 이걸 내가 왜 나눠놨냐면은 난 이 문제를 풀어본 거지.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된다고요. 두 숫자를, 여기 있는 숫자 중에 두 개를 더해가지고 3의 배수가 나올 거거든? 그러면은 A0에서 두 개를 뽑으면 되잖아. 나눠 떨어지는 것끼리 합치면 3의 배수가 될 거 아니야. 이해가 무슨 말인지? 이런 경우던가 또는 아, 잘리네요. 여기다 쓸게요. 첫 번째, A0에서 두 개를 뽑아요. 두 개. 또는 A1에서 한 개를 뽑고 어디서? A2에서 한 개를 뽑으면 되겠네요. 그럼 합치면 3의 배수가 될 거 아니야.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이걸 느껴야 돼. 이게 포인트야, 이 문제는. 졸 때가 아니야, 지금. 어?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그럼 어떻게 돼요? 7C이겠죠, 7C. 아무거나 7개 중에서 얘 뽑아도 무조건 3의 배수, 아무거나 두 개를 뽑아도 3의 배수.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계산하면요, 21개 나와, 21개. 얘는요, 7개에서 하나 뽑고 6개에서 하나를 뽑아야겠죠? 여기서 아무거나 하나 뽑고 여기서 하나 아무거나 뽑겠다. 이해가요, 그러면? 6, 7에 동시에 뽑는 거니까 42개. 합치면 몇 개가 돼요? 63개가 답이었던 거다.
네.
알겠습니까? 정리하세요. 좋은 문제예요, 진짜. 그러니까 이걸 느껴야 돼. 느끼셔야 돼요. 알겠죠? 지웁니다.
네.
22번.
22번 갈게요. 야, 니네 졸고 있으니까 나 졸리잖아. <laughs> 진짜 졸려.
정신 차리세요.
심지어 나 밥도 먹었단 말이야. 어?
정신 차리셔야 돼요.
뭐라고요?
정신 차리셔야 돼요.
누가 누굴 지적해 지금. 당황스러운데? 깜짝 놀랐네. 이렇게 있습니다. 12개의 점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정사각형 6개를 연결된 도형 위에 12개의 점이 있습니다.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를 A, 꼭지 삼각형의 개수를 B라 할 때, 그죠? 직선 갈게요. 직선. 첫 번째 직선의 개수. 어떻게 하죠? 서로 다른 점 12개에서 아무거나 2개를 뽑으면 직선이 생기죠? 망한 케이스 있잖아요. 망한 케이스. 그지? 그죠? 일직선상에 있는 거. 4개 중에서 2개 뽑으면 안 돼. 뺄 거야. 그죠? 그런 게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근데 왜 네 개 중에서 두 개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직선상에 이렇게 이렇게 뽑은 거나 이렇게 이렇게 뽑은 거나 이렇게 이렇게 뽑은 거나 이렇게 다 이 직선상에 묻히거든.
네. 아,
걔네들 다 드러내겠다고. 그러다 보니 얘도 빠져나간 거 아니야? 얘는 넣어줘야지. 이렇게 돼요. 여기를 봐야지. 여기를 봐야지. 됐습니까? 네. 그럼 세 개도 마찬가지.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거든. 뺄 거야. 3C2를요. 몇 개 있어요? 3C가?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그럼 망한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예요. 근데 8개만큼은 더해줘야죠. 얘가 답이에요.
아,
알겠습니까? 계산하면요. 66 마이너스 얘 6이거든요. 6, 6, 38 플러스 3 빼기 3, 4, 24 플러스 8 이렇게 돼요. 계산하시면은 얼마 나오죠? 얼마가 나오냐? 80, 90에 98에서 마이너스 30, 42, 56개 나오겠다. 됐나요? 하나가 더 남았죠?
네.
삼각형 개수 2번.
아무거나 12개 중에서 3개를 뽑으면 되는데 4C3 하면 안 되고요. 그죠? 이런 게 몇 개 있고 8개. 얘는 뭐 더할 게 없어요. 그죠? 삼각형은 더할 게 없어요. 직선은 더할 게 있지만. 그 다음 빼기 3C3을 하면 되죠. 몇 개 있어요? 아, 이 3개 있죠. 죄송합니다. 3개, 8개. 됐습니까? 계산할게요. 3, 2, 1에 12, 11, 11 거고요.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시면 6이거든요. 2가 돼요. 220이에요. 220 마이너스 20. 그래서 200. 정답 이해하고 얘를 더하시는 거죠?
네.
얼마예요?
256.
256개가 답이더라. 정리해 주세요. 뭐 틀렸는데? 뭘 틀렸지 나? 답이랑 다른데요?
음,
말렸다. 다시 해볼게요. 이건 틀린 게 없는 것 같아요. 위에 좀 볼게요. 66 마이너. 아, 6이군요. 6, 38인데요. 6, 38인데. 망했네요. 예. 6, 38 플러스 3 마이너스 38에 24 플러스 8. 이걸 틀린 것 같아요. 이걸 얼마냐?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2에 42에 빼기 10, 32가 나오는데 232개겠네. 아, 또 틀렸는데? <laughs> 짜증나네. 뭐가 문제야? 15에 아, 나 산수 좀 도와줘봐 누가. 제발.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나도 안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두 개 할게요. 여기까지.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48이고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3, 35죠. 씨, 짜증나.
음,
235예요. 맞아요, 이제. 네. 됐죠. 아이씨. 합니다. 네. 23번. 산수를 못하냐. 바보 아니냐, 나. 48, 51, 59에 맞아요. 30. 23번. 오늘 연습 문제 풀고요. 라이트쌤 풀어드리려고 했던 거니까
음,
안 풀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23번 갈게요. 23번.
자, 문제에서 묻는 게 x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아, 1, 2, 3.
마이너스 1, 2, 3.
그 조건이 나와 있죠. 가가
X
절대값에 fx 플러스 f의 마이너스 x의 절대값을 씌운 애가 1이래요. 1. 나는요, x가 양수이면 fx는
1,
양수이다. 이때에 얘를 만족하는 f개수가 얼마냐. 그럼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얘인 것 같아요. 누가 뭐라 그래도. 뭘 얘기하는 걸까요? Fx 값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라는 게 1일 수도 있고요. 그죠? 절대값이니까요. 그죠? Fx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라는 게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겠죠. 두 가지 경우가 벌어지지 않겠어요? 이해갑니까? 그래서 얘를 1번 경우, 2번 경우 나눠서 지금 파악을 해줘 봐야 돼요. 파악을 해줘 봐야 돼요. 이렇게 된다고요. 만약 봐, 여기 위에다 쓸게. Fx가 1이면 fx가 1이면 틀린 거 없죠. 예. Fx가 1이면 f의 마이너스 2x 뭐가 돼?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은 이 문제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Fx가 1일 때, fx가 2일 때, fx가 3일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요. 예, 이렇게 풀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럴까요? 얘 때문에 그래요. 얘 때문에. 그러니까 fx가 1이면, 그죠? F의 마이너스 x는 얼마가 돼요? F의 마이너스 x는?
0.
응? 둘 다, 아, 이 경우일 때, 그죠? 이때라면은 f의 마이너스 x는 0 이렇게 될 수 있지. 그죠? Fx가 2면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 fx가 3이면 다 쓸게요. 일단 쓰고 갈게요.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이해 갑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fx가 1이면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일 거고요. 그죠? 한 번 더 해줘요?
음,
맞잖아요. fx가 2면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일 거고, fx가 3이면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이해가죠? 근데 마이너스 3 나올 수가 없잖아요. 맞잖아요. 지금 나 될 수 있는 게 이 경우밖에 없잖아. 한 번 더. 얘 가능하고요. 얘 가능하고요. 또 될 수 있는 게 뭐 있죠? 될 수 있는 경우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거든, 지금. 얘가 결정이 나면 얘가 결정이 나요. 얘가 결정이 나면. 그렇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운명을 같이 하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무조건 1이 되든가 마이너스 되든가, 그지? 그럼 내가 이렇게 된다고. F의 1 값과 F의 마이너스를 결정하는 가지수가, 그지? F의 1과 F의 마이너스를 결정하는, F1과 F의 마이너스를 결정하는 가지수가 네 가지 아니야, 네 가지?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X에서 X로 간다며. 이렇게 된다니까? X, X. 이 값이랑 이 값이 같이 움직여야 된다, 같이. 운명을 같이 하니까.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될 수 있는 경우가 네 가지야, 네 가지. 그럼 마찬가지야. F의 2하고 F의 마이너스 2도 결정할 수 있는 게 네 가지예요. 그지?
음.
F의 3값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위에다 쓸게요. F의 3과 F의 마이너스 3도 결정할 수 있는 게 네 가지일 거예요. 그지? 그럼 따라서 답이 몇 가지야? 4 곱하기 4 곱하기 4, 64가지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그러니까 이게 같이 결정나서 그래, 같이 결정. 아, 전반적으로 좀 맛이 갔는데 잠깐만 쉬었다가 할게요. 알겠죠? 잠깐만 쉬었다 할게요. 너무 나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